안녕하세요. 엄마의 가정식입니다. 오늘은 밥 한 공기 뚝딱 비워내게 만드는 따끈한 간장찜닭을 준비했어요. 짭조름하면서도 달큰한 간장 양념에 당면까지 쫄깃하게 곁들여서 온 가족이 함께 먹기 딱 좋은 메뉴랍니다. 재료는 볶음용 닭 준비했고요. 감자 2개, 양파 1개, 당근, 청양고추, 홍고추, 대파 준비했습니다. 닭은 볶음용으로 준비했어요. 손질하고 나니까 한 1kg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닭은 기름기를 떼어내고 찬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특히 닭다리는 칼집을 내면 양념이 속까지 잘 배어서 맛이 깊어지니까 칼집을 두세 번 정도 이렇게 내주세요. 큰 냄비에 물을 붓고 물이 끓으면 소주 2큰술, 생강 2조각 넣고 닭을 3분간 데쳐주세요. 이렇게 하면 불순물이 올라와서 잡내가 사라지고 닭이 깔끔해져요. 데친 닭은 체에 건져서 찬물에 헹궈주세요. 중간에 끼어있는 불순물까지 깨끗하게 헹궈서 체에 받쳐서 준비했어요. 감자는 4등분으로 큼직하게 잘라주세요. 양파도 도톰하게 잘라주세요. 당근도 도톰하게 썰어서 식감을 살려주세요. 대파도 큼직큼직하게 잘라주세요. 양파랑 대파는 큼직하게 썰어 넣어야지 국물 맛이 시원해집니다. 청양고추 2개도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매콤한 게 좋으신 분들은 더 넣어도 괜찮습니다. 홍고추도 어슷하게 썰어서 칼칼한 풍미를 더해줄 거예요. 양념장 만들게요. 웍에 간장 먼저 넣어주세요. 8큰술이에요. 설탕은 2큰술만 넣을게요. 물엿은 3큰술 넣겠습니다. 감칠맛을 위해서 굴소스 1큰술 넣으세요. 물 500ml를 넣고 잘 저어주세요. 짭짤하면서도 은은한 단맛이 그리고 굴소스의 감칠맛이 합쳐져서 찜닭 특유의 깊은 풍미가 완성됩니다. 준비한 닭을 양념장에 모두 넣고 끓여주세요. 8분 정도 먼저 끓이겠습니다. 감자와 당근을 넣고 5분간 더 끓여주세요. 보글보글 잘 끓고 있어요. 마늘 1큰술 넣고요. 잘라놓은 양파, 고추를 모두 넣고 잘 저어주세요. 당면은 30분 동안 미리 불려놨어요. 불려놓은 당면을 넣고 5분 동안 더 졸이세요. 이렇게 졸여주면 국물이 쫄깃한 당면에 스며들어서 양념이 쏙 빼고 맛있어요. 마지막에 대파와 후추도 넣어서 향을 살려주세요.
물이 자박자박하게 졸아들면 불을 끄고 참기름과 통깨를 넣어서 마무리합니다. 쫄깃한 당면에 촉촉한 닭 그리고 간장 양념이 어우러진 찜닭은 밥도둑이에요. 매운맛이 좋으시면 청양고추 조금 더 넣어도 좋습니다. 오늘은 간장 찜닭으로 따뜻한 한 끼 준비해 보았습니다. 온 가족이 둘러앉아서 함께 먹으면 맛있는 요리랍니다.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